안녕하세요, 블루트리티비의 비자입니다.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작년에 출시한 태블릿 피씨 중에서 가장 핫하다고 할 수 있는 제품이 있죠. 바로 Lenovo LEGION Y 칠백 이 세대 태블릿인데요. 지난 광군제 때 알리에서 와이 칠백 이 세대가 십육 기가 플러스 오백십이 기가 제품이 사십만 원 초반대에 구매를 하면서 가성비를 넘어 갓성비로 알려진 제품인데요. 특히 팔 인치대 태블릿에서 게임 전용 태블릿으로 알려진 제품입니다. 그래서 작년에 할인 기간에 해당 제품을 구매하기 위해서 대란이 발생했고 구매하고 만족스럽다고 입소문이 자자했는데요. 그런데 올해 이월 십팔일에 레노버가 게임 전용 태블릿을 상반기 국내 출시한다는 소식을 전해줬습니다. 국내 출시 일정은 삼월 십사일이고 영상을 올리는 시점에서 이미 물건을 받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지금 시점에서 국내 정발된 제품과 직구 제품인 와이 칠백을 사도 되는지 알아보고 한글화 및 사용 후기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제 채널의 구독자이신 케이디한님이 제품을 대여해 주셔서 만들어 볼 수 있었습니다. 제품을 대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와이 칠백의 상세 스펙을 말씀드리자면 디스플레이는 팔 점 팔 인치 이 점 오 케이 해상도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에 에이치디알 텐 지원, 오백 니트 밝기, 프로세서는 퀄컴 스냅드래곤 에잇 젠 원, 램은 십이 기가, 십육 기가, 내부 저장 용량은 이백오십육 기가, 오백십이 기가, 카메라는 전면 팔백만 화소, 후면 천삼백만 화소, 배터리 용량은 육천오백오십에 약 열 시간 사용 가능하고 사십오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스피커가 돌비 애트모스 지원 등등 확인할 수 있고요. 더 궁금하신 점은 스펙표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중국 내수용과 정품의 차이는 뭐냐? 일단 기본적인 것만 확인을 하자면 일단 소프트웨어 언어 설정이 중국 내수용은 중국어와 영어만 지원한다는 점이고 정품은 한글을 지원한다는 점인데, 이게 번역이 좀 완벽하지 않다고 하지만 그래도 한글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중국 내수용은 자체 업데이트 정책에 규정을 하지만 국내 정품은 삼 년 업데이트를 보장한다는 점, 이게 제일 크게 비교가 되는 부분인데 일단 가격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일단 십이 기가 플러스 이백오십육 기가 모델 기준으로 중국 내수용은 관세 포함 삼십육만 오천 원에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고 국내 제품은 사십구만 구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십삼만 사천 원의 가격 차이가 있지만 에이에스를 생각하면 직구 제품보다는 국내 정품이 무상 이 년 보증한다는 점과 원활한 구글 플레이 서비스를 생각하면 뱃속 편하게 국내 제품을 구매하는 게 나아 보입니다. 하지만 가격적인 메리트에서는 중국 내수용 제품이 큰 건 사실인데요. 국내 정품은 십이 기가 플러스 이백오십육 모델 단일 모델만 판매를 하지만 중국 내수용은 십이 기가 플러스 이백오십육과 십육 기가 플러스 오백십이 기가 제품을 선택할 수 있고, 십육 기가 플러스 오백십이 기가 제품은 사십삼만 원대 판매를 하고 있다 보니 국내 제품은 정말 더없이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이 됩니다. 모바일 게임을 원신이나 스타레일 그리고 에뮬 게임을 설치를 하다 보면 외장 메모리에 설치가 되는 게임도 있지만 안 되는 게임도 있어서 자체 용량에 설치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용량이 금방 찬다는 점을 고려하면 무조건 용량이 큰 게 제일 좋죠. 그래서 십육 기가 플러스 오백십이 기가 제품도 국내 정발을 해서 소비자에게 선택권을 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앞서 언급을 잠깐 했지만 중국 내수용과 국내 정발의 가장 큰 차이점은 한글화가 가능하냐 아니냐인데, 중국 내수용은 한글화가 되더라도 중국어가 섞인 반글화나 영어로만 사용이 가능했는데, 일본의 와이 칠백 이 세대 모델이 출시가 되면서 글로벌 롬이 올라왔고, 조금만 시간을 투자를 하면 국내 정발 제품처럼 한글로 사용이 가능해졌는데요. 그래서 저도 중국 내수용 제품을 글로벌 롬으로 변경한 다음에 실제로 사용해보고 사용 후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정을 마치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일단 글로벌 롬으로 설정은 무사히 마쳤고요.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상적으로 한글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설정을 마치고 메인 화면을 보면 중국 내수 버전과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일단 메인 화면에서 반갑게 구글 앱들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글화 해보신 분들은 아실 테지만 중국 자체 앱스토어에서 구글 플레이를 설치를 하고 구글 키보드를 설치를 하고 반글화 하게끔 로컬 스케일로 설정을 잡아줘야 하는 등등 번거로운 작업 없이도 깔끔하게 한글로 읽고 쓰기를 할 수 있는데요. 위에서 아래로 쓸어 내려보면 간이 설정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도 정상적으로 한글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설정에 들어가서 봐도 정상적으로 한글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지난 샤오신 패드 프로 십이 점 칠 제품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반글화에서 사용하려면 여간 번잡하게 이것저것 건드려서 설정을 해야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었거든요. 헌데 국내 정식 발매를 해주니까 글로벌 롬만 올려주면 크게 건들 것이 없어서 아주 좋네요. 국내 정발 제품하고 큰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중국 내수용에서만 피씨 모드로 사용했었던 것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보니 삼성 덱스하고 좀 비슷하네요. 그리고 일본롬 버전에서 블루 아카이브가 정상적으로 동작이 안 하던 것이 정상적으로 플레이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중요하죠. 넷플릭스 등급도 엘원 등급으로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글로벌 롬으로 설치 후 사용 후기를 하나하나 자세히 이야기를 해보자면, 먼저 전면 디스플레이부터 살펴볼 건데요.
팔 점 팔 인치 사이즈의 엘시디가 탑재되었고 이 점 오 케이 해상도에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로 넷플릭스나 유튜브 같은 영상 시청에도 만족스럽지만 특히 게임에서는 저는 만족스럽다고 할 수 있는데요. 팔 인치대의 아담한 사이즈라 그런지 게임 플레이 시 휴대하기가 참 편했습니다. 그리고 앞서 스펙표에서 잠깐 언급했듯이 디스플레이 밝기가 오백 니트라 야외에서 시인성이 좋아 사용하는데 크게 무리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스피커의 성능도 아주 만족스러웠는데요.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고 스피커가 좌우 두 개라 이전에 리뷰했던 샤오신 패드 프로 십이 점 칠의 스피커 성능과 비교하면 성능은 조금 다르지만 그래도 짱짱한 소리를 내줍니다. 볼륨 조절을 딱 조절한 만큼 소리가 나와서 음악 감상이나 유튜브나 넷플릭스 같은 오티티 서비스를 시청하기에도 만족스러웠는데요. 개인적인 바람이지만 스피커 구멍이 네 개였다면 어땠을까 하네요. 글로벌 롬으로 설정을 하고 게임을 제대로 돌아가는지 확인을 해봤는데요. 원신이나 스타레일, 블루 아카이브 등등 모든 게임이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모바일 게임 중에서 그래픽이 무겁기로 소문난 원신과 스타레일을 플레이해봤을 때도 초기 설치에 적용된 설정으로 무난하게 돌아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게임 내 모든 모션이라던가 화면 전환 등 부드럽게 움직이고 조금 빠르게 화면을 전환하더라도 delay 없이 깔끔하게 전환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원신에서 그래픽 품질을 매우 높음으로 설정을 하고 게임을 플레이해봐도 화면 전환이나 전투 시 delay가 없어서 게임을 진행하는데 큰 무리가 없었습니다. 넉넉한 십육 기가 메모리와 스냅드래곤 에잇 젠 원이 탑재된 태블릿이라 그런지 만족스럽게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와이 칠백 이 세대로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깜짝 놀란 점 중에 하나가 그래픽 품질을 매우 높음으로 설정을 하고 게임을 진행을 해도 패드 뒷면에 열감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점이었는데요. 지난 샤오신 패드 십이 점 칠에서는 카메라 부분 주변으로 뜨거워지는 것을 느낄 정도였는데 와이 칠백 이 세대에서는 그런 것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게임 플레이하기 전에 뒷판 온도는 이 정도인데요. 원신을 삼십 분 플레이하고 다시 측정한 뒷판 온도는 이 정도로 나왔습니다. 발열을 줄이기 위해 베이퍼 챔버를 탑재하는 스마트폰도 있기는 한데 제가 만져본 게이밍 폰들은 그래도 열감이 많이 느껴졌었거든요. 근데 일단 베이퍼 챔버가 사이즈 큰 게 탑재가 되어서 그런지 발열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잡는 것 같습니다. 뭐든지 큰 게 좋아요. 뭐든.
Lenovo LEGION Y 칠백 이 세대가 국내 정식 출시를 하면서 중국 내수용을 직구를 해야 하나 정발 구매를 해야 하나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 어떻게 영상은 재밌게 보셨나요? 아직까지 직구를 해야 될지 정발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일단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직구 같은 경우에는 전자기기를 좋아해서 프로그램을 만지는 것에 익숙하다, 중국 내수용 미개봉 제품을 구매하고 아직 뜯어보지 않았다, 에이에스는 포기하고 대신에 저렴하게 구매하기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직구 제품을 구매하고 글로벌 롬으로 올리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고요. 정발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롬으로 올리는 방법도 모르겠다, 내 손은 똥손이라 망가지는 것이 두렵다, 이 년 무상 및 파손 에이에스는 놓칠 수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정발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다고 생각됩니다. 저도 이전에 중국 직구 제품을 구매해서 글로벌 롬으로 변경하고 프로그램 재설정하다 벽돌되고 그런 경험이 있어서 나름 자신 있다고 자부할 수 있지만 벽돌이 돼서 고치지 못하는 상황에 다다르게 되면 그냥 생돈 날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초보자분들이 다른 영상이나 글을 보고 따라하다 안 돼서 고생하시는 것보다 에이에스가 월등히 좋은 정발 제품을 구매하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솔직히 글로벌 롬으로 올릴 수만 있다면 직구 제품이나 정발 제품은 큰 차이가 없어요. 가격적인 메리트가 직구가 좋으니까요. 해당 제품을 구매하시는데 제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제품을 대여주신 케이디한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영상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블루트리티비의 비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